왜 적게 먹는데도 살이 안 빠질까요? 아니면 왜 더 찔까요? 이유는 딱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적게 먹으면서 내 식욕이 주체할 수 없이 폭발하기 때문에 결국은 참지 못하는 식욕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두 번째는 적게 먹는 거에 우리 몸이 이미 적응을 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몸이 적게 먹는 거에 적응을 하면은 우리 몸은 칼로리를 안 태우기 시작하고요. 칼로리를 안 태우게 되면은 또 다시 우리는 더 적게 먹게 되고 더 칼로리를 안 태우게 되고 악순환으로 반복이 가는 겁니다. 제가 오늘 적게 먹는 다이어트는 실패하기 때문에 적게 먹지 말고 다이어트 해야 된다, 이 얘기를 제가 할 건데요. 저는 지난 10년 동안 제가 한 10,000명이 넘는 회원들을 만났고 한 58,000kg 정도를 감량을 시켜줬기 때문에 제 말을 듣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 말이 거짓말 같으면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링크 확인하셔서 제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시고 영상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적게 먹지 않고 적게 먹으면 왜 다이어트가 안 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제대로 된 다이어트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많은 회원분들을 만나서 상담을 하다 보면요, 회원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적게 먹어야 빠지지 않나요? 이 얘기를 너무 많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적게 먹는다고 해서 절대 살이 안 빠진다는 겁니다. 회원분들한테 제가 카톡으로 또 미팅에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더 드셔야 됩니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이 얘기를 합니다. 문제가 뭐냐면 적게 먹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칼로리를 안 태우는 시스템으로 됩니다. 또는 제가 처음에 도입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식욕이 폭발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는 충분히 먹어줘야 합니다. 근데 그 충분히 먹어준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클린한 식단으로 먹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배부르게 그럼 먹어도 다이어트를 할 수 있나요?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배부르게 드셔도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배부르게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예외로. 그분들은 애초에 배부름의 식욕 장치가 고장나신 분들이 있어요. 아무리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는 분들 일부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어느 정도 먹어야 되는지 딱 정해드릴 건데, 그런 분들이 아니고서는 적당히 배부르게 드셔도 충분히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이 먹으면 살찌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요. 그런 분들은 제대로 된 식단으로 많이 드시는 게 아니고 안 좋은 시스템으로 만드는 음식들을 많이 먹기 때문에 내 몸이 안 좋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음식들을 먹어야 되냐? 여러분들 아마 클린 식단이라고, 클린 음식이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클린 식단으로 드셔야 됩니다. 클린 식단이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 기본적으로 가공식품을 제외한 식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국영양학회에서 권장하는 남성의 섭취 칼로리가 한 2400칼로리, 여성의 섭취 칼로리가 2000칼로리 정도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2000칼로리, 2400칼로리를 넘어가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많이 먹는 게 되는 거고, 이거보다 적게 먹으면 적게 먹는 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는 그냥 먹다 보니까 훌쩍 넘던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배달 음식, 가공식품 먹지 않고 우리가 순수한 클린한 식품으로는 이만큼 먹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이어트 시작하는 분들은 너무 어렵게 막 500칼로리, 700칼로리, 1000칼로리 이렇게 드시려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여성분들은 1500에서 1800칼로리, 남성분들은 1600, 1700에서 한 2000칼로리 정도만 드셔도 충분히 평소에 우리가 먹는 것보다 마이너스 200, 300칼로리, 마이너스 500칼로리 드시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빠질 수 있어요. 그리고 클린한 식단으로 바꾸면은 일단 붓기부터 빠지기 때문에 엄청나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단백질을 얼마나 먹냐가 중요한데, 대부분 다 다이어트 한다고 하시면은 단백질을 가공식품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여기서 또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데, 가공식품의 문제가 뭐냐면 식욕을 유발한다는 거예요. 식욕을 유발하지 않는 그냥 생 닭가슴살, 생 돼지고기, 생 소고기, 생 오리고기, 단백질 종류 정말 많거든요. 제가 이 영상에다가 지금 단백질 표를 띄워드릴 테니까 잠깐 캡처하시고 영상 계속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단백질은 닭가슴살, 닭 안심, 닭 다리 굉장히 많아요. 육류도 있고요. 생선이나 해산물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내가 조금 조리하기가 어렵다 그러면은 최소한으로 가공된 거를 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닭을 아예 생닭을 잡아서 가슴살 부위만 자를 수는 없잖아요. 가슴살만 모아서 냉동해 놓은 거, 혹은 여러 가지 뭐 생선들 필렛 냉동해 놓은 거, 이런 것들을 쓰셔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리하는 과정을 굉장히 줄여줄 수 있게끔 지금 나와 있는 제품들이 시중에 너무 많거든요. 그런 것들로 단백질을 드셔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단백질을 얼만큼 먹어야 되냐? 체중 곱하기 1만큼 먹어야 된다. 체중 곱하기 1.2, 1.6만큼 먹어야 된다. 이 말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닭가슴살 기준으로 100g에 한 20에서 25g 정도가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체중 곱하기 1이란 얘기는 내가 60kg면은 60g 단백질을 먹으라는 거고, 체중 곱하기 1만큼 드셔야 되는 분들은 내가 체중을, 내 근육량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 근데 나는 근육량을 올리고 싶다 하는 분들은 1.5, 2.0까지 먹어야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1.5로 먹는다 그러면 체중이 60kg다 그러면은 90g 정도를 먹어야겠죠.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아까 드린 표에서 여러분들이 얼만큼 먹어야 될지 계산을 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단백질은요, 여러분 가공식품이 아니라면은 충분히 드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마 질문하실 거예요. 삼겹살은 어떻게 되나요? 뭐 소갈비살은 어떻게 되나요? 뭐 연어라든지 아니면 생선이나 이런 뭐 새우나 이렇게 뭔가 콜레스테롤 지방 이슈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실 텐데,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것들도 여러분 적당히 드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것보다 더 안 좋은 게 가공식품이에요. 내가 제대로 먹으면서 좀 클린하게 다이어트 하고 싶다? 일단 괜찮습니다. 그냥 드셔보세요. 저 믿고 드셔도 다이어트 충분히 됩니다. 우리가 많이 먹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이 소스 때문에, 양념 때문에 많이 먹게 되는 거거든요. 양념돼 있는 것만 피하시면은 웬만하면은 많이 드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소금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여러분 이미 사실은 해산물에는 소금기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소금 전혀 하지 마시고 드시고요. 고기 같은 경우에 소금이 조금이라도 없으면 못 먹겠다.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생와사비랑 같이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나는 생와사비 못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소금 조금만 쓰셔서 같이 드시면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탄수화물로 넘어가야 되는데, 사실 탄수화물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는 혈당입니다. 탄수화물에서 드시면 안 되는 거는 혈당을 올리는 식품이에요.
요즘에 유명한 저속노화 식단이라고 있는데 그 저속노화 식단의 핵심이 뭐냐? 혈당을 올리지 않는 탄수화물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혈당을 올리는 탄수화물이 뭐냐? 정제 곡물이랑 단순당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밀가루, 그 다음에 가공식품에서 탄수화물 들어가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설탕이 들어가 있는 것들, 그 다음에 흰 쌀밥, 이런 것들 먹지 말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사실 탄수화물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줄어들어요. 근데 우리가 또 얘기하지만은 다이어트를 결심했다 라고 하시면 이거 줄이셔야 됩니다. 사실은 가장 좋은 탄수화물은 콩에서 가져온 탄수화물 좋아요. 그래서 콩 종류 너무 좋고요. 뭐 현미 아니면은 뭐 통밀이나 이런 것들 괜찮습니다. 그럼 그거 배부르게 먹어도 되나요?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은 배부르게 드셔도 됩니다. 콩으로 그 다음에 잡곡으로 해서 밥 지으시고요. 거기에 아까 말씀드린 뭐 생선이나 해조류나 뭐 두부나 해산물이나 그 다음에 고기나 이런 것들을 하셔가지고 세끼 드셔도 충분히 빠질 수 있습니다. 저 믿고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지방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지방이 좀 핵심입니다. 삼겹살이나 뭐 이런 지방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을 먹으면 사실 지방을 따로 챙겨 먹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저는 몸에 좋은 지방을 꼭 따로 챙겨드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몸에 좋은 지방은 우리가 올리브유도 있고요, MCT 오일도 있고요, 코코넛 오일도 있고 아보카도 오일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몸에 좋은 지방이에요. 그럼 이게 왜 몸에 좋은 지방이냐? 이것들을 먹고 식사하거나 아침에 이것들을 먹거나 하면은 하루 동안 우리가 혹은 그 식사 때 혈당이 빠르게 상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일을 드시라고 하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서 적당히 먹으면서 다이어트 효과를 더 내고 싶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세 가지만 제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잠 잘 주무셔야 됩니다. 모든 다이어트 관련된 전문가들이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게 수면입니다. 6시간 이하로 잠을 자면서 다이어트 하겠다? 이건 다이어트 안 하겠다는 이야기랑 똑같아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 수면 시간 확보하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7시간 이상 주무시는 거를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물입니다. 물. 되게 많은 분들이 커피 드시는데요. 커피는 다이어트에 좋다, 지방을 잘 태운다, 물론 이런 부분이 있지만은 반대로 수면을 방해하고요, 수분을 뺏어가기 때문에 저는 다이어트하는 기간에 과감하게 커피 끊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드시더라도 아침에 한 잔. 물은 하루에 2리터. 근데 이게 사실은 체중 곱하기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체중 뭐 25kg당 1리터 먹어라, 뭐 많은 이론이 있거든요. 그냥 잘 모르겠다 그러면 2리터 드시고요. 난 좀 더 먹고 싶다 그러면 3리터까지 괜찮아요. 그래서 물 드시는 거랑 안 드시는 거랑 다이어트 속도가 너무 달라지고요. 물 많이 드시기 시작하면 피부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꼭 챙겨 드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운동하셔야 됩니다. 근데 운동을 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운동을 하시고 나서 대부분 다 1시간 빡세게 운동하시고 나서 8시간, 10시간 앉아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나는 1시간 그냥 빡세게 운동했으니까 괜찮아. 절대 안 되십니다, 여러분. 평소에 자주 일어나시고 자주 돌아다니시고 몸을 최대한 움직이셔야 돼요. 평소에 최대한 움직이는 게 지방을 활성화하는 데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지방을 뺄 수 있는 활성화된 몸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냥 1시간 헬스장 가서 혹은 1시간 운동센터에 가서 운동하는 걸로 만족하지 마시고 꼭 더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아직 나는 1시간 정도 운동센터나 이런 데 가서 운동하지 않는다? 그럼 그런 분들은 꼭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잘 모르시겠으면은 저는 계단 운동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스쿼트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떻게 해야 모르겠다 그러면은 가능하면은 돈을 쓰셔서 사실은 좀 PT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전문적인 운동 전문가한테 좀 배우시기를 저는 부탁을 드리고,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 숨이 찰 정도로 걷기를 하거나 요즘 유행하는 슬로우 조깅 이런 거 하시면은 너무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하셔가지고 이미 활성화된 내 몸을 지방을 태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운동하면서 좀 살 뺄 방법은 없냐. 죄송하지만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이 지방을 쓰지 않는 몸이 돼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운동을 한다고 해서 잠깐 지방은 타겠죠. 근데 여전히 우리 몸은 지방을 쓰지 않는 몸이고 여전히 우리 몸은 조금만 먹어도 지방을 축적하는 몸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물론 운동 안 하는 것보단 운동하는 게 훨씬 좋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식단 정확하게 하시면서 운동하셔야지 효과가 2배가 아니고 10배 효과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체중대까지 하시고 그때부터는 중간중간에 여러분이 드시고 싶은 거 드셔도 우리 몸이 이미 시스템이 살 빠지는 몸, 건강한 몸이 돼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온다고 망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꼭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 다이어트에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배달 음식, 가공식품 끊으셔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어쩌다가 먹게 됐다, 그리고 너무 많이 먹게 됐다, 나도 모르게 주체할 수 없이 먹어버렸다, 여러분 자책하지 마세요. 우리 몸이 그게 너무 땡기는 거예요. 우리 몸이 고장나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다시 시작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정제탄수화물 끊으시고 다시 가공식품 끊으시고 클린한 그런 식단으로 구성하셔가지고 다시 드시면 됩니다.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고 식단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다이어트 센터를 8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다이어트 관련된 도시락집을 하나를 하게 됐는데, 사실 제가 하게 된 이유가 저는 이 일을 하기 전에 학원 강사, 학원 원장 일을 했어요. 굉장히 식습관이 안 좋았고요. 몸도 굉장히 살이 찌고 몸에 두드러기도 많이 났고 피부도 안 좋아지고, 학원 원장 강사를 하면서는 다이어트를 하나도 못했습니다. PT도 받아봤고요. 도시락도 먹어봤고요. 뭐 쉐이크도 먹고 별거 다 해봤거든요. 그리고 쉬면서 그 이후에 일이 끝나고 나서 쉬면서도 제가 많은 걸 해봤는데 제가 빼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내가 이 일을 하지 말고 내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 저는 그 생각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PT도 받고 또 그룹 운동도 하고 식단도 이것저것 제가 사 먹어보고 가서 먹어보고 하면서 제가 다이어트에 정말 최적화돼 있는 도시락집도 만들게 되고, 정말 다이어트에 최적화돼 있는 운동을 하면서 1대1로 관리해주는 그런 운동센터를 제가 해서 지금까지 8개 운동센터랑 또 도시락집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드린 거 사실 혼자 하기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저도 혼자 사실 계속 실패했었고요. 저희는 지금까지 오면서 정말 10,000명 넘는 회원들 성공을 했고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성공했고 지금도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는 평생 해야 되거든요. 잠깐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평생 건강한 몸, 평생 날씬한 몸으로 유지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저희가 하는 일이 그렇게 평생 건강한 몸으로 날씬한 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생활 습관으로 우리 식단, 운동, 여러 가지 그런 생활 습관들을 내 몸에 배게 만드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거든요. 근데 이거 혼자 하는 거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에 저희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저희가 뭐 하는지 궁금하시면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도 여러분 다이어트에 정말 유익한 내용들 많이 말씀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좋은 영상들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